돌 앞에다가, 돌 앞에다가 이렇게 밑밥을 뿌려, 뿌려 놓습니다. 그러면은 이 밑밥에 이렇게 흘러와서 벽에 부딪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나갑니다. 무거운 애는 가라앉고 가벼운 애는 조금, 아이고, 조금 더 가겠죠? 이렇게 돌 앞에, 이렇게 돌 앞에 밑밥을 투척해 놓고, 오늘 물색이 안 좋아서 감성돔은 어렵고 숭어가 오나 안 오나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엄청 저기 외국인이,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이쪽 다리발에는 사람이 없네요. 바람 엄청 부네요. 초속 십 미터인데 낚시는 할만합니다. 왜냐면 여기는 이렇게 방파제가 돼 있어서 어느 정도 바람이, 바람을 막아주죠. 그리고 제 포인트는 좀 낮은 지역이라, 만조가 돼도 지금 낮은 지역이라 파도가 심하게 출렁거리지 않아요. 지금은 만조 시간입니다. 다리발이 거의 차 올라왔는데 더 이상은 차지 않습니다.
오늘 이렇게 물이 들어온 날인데 탁도가 굉장히 안 좋은 날인데도 이렇게 감성돔 새끼가 이렇게 내 미끼를 물어줬네요. 아, 찌맛이 참 좋았어요. 살려줘야지. <laughs> 조그만 감성돔이 또 잡혔네. 어. 아유, 아유, 놓쳤네. 이수째인데 지금 두 마리 놓쳤어요. <laughs> 카메라 잡으려고 하다가 두 마리 놓치고 지금 네 번째 이수, 이수를 했습니다. 네 번째, 네 번째 마리, 음, 이수. 이거를 잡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야겠네. 짐벌을 갖고 와서 짐벌에 연결해 가지고 한번 찌멍하고 그리고 챔질하고 이걸 한번 찍어 봐야겠어요.
아, 이거 랜딩하는 거 못 봤네. 작으만데. 깜깜하고. 에휴. 오늘은 이쪽에다가 밑밥을 쳐서 감성돔 그 새끼 조그만 거, 손바닥만한 거, 그것들을 한번 낚아봤어요. 오늘 물이 너무 탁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었을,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찜하다고 손맛을 봤어요.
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또 일기예보도 그렇고 해서 여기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. 저쪽에 두 분, 어, 외국인들 같은데, 음, 낚시를 계속 하고 있네요. 어, 녹조가 너무 심해. 저쪽에 리조트 후문 쪽에 몇 분이 낚시를 하시고 계시네요. 쭈꾸미 낚시 같은데 장어를 치는 거 보니까 오늘 쭈꾸미 낚시를 하는 분들이 없어요. 일기예보가 안 좋아가지고 다들 집에 있나 본데 저분들은 저렇게 나와서 낚시를 하시고 계시네요.